네, 오늘은 중국 남쪽에 굉장히 화려한 도시 심천 영상인데요. 여긴 제가 영상이랑 인스타로도 꽤 많이 소개를 했었죠. 그만큼 좋아하는 도시라 굉장히 자주 방문을 하는데 이번에는 좀 길게 일주일 일정으로 와가지고 원테이블 중식부터 테판야끼랑 대패당, 프렌치 이렇게 다양한 맛집들을 돌고 왔습니다. 호텔도 같이 소개를 할 건데 1박에 7천만 원이 넘는 방도 나오고요.
38만 위안이면 한국 돈으로 한 7천? 그 정도 되는 건가? 아니, 7,500 정도 되는 거구나.
아무튼 여기 심천에서 열심히 찍어온 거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호텔은 Mandarin Oriental Shenzhen 여기로 잡고 왔고요. 여기가 심천 푸티엔구 거기 CBD에 있는 거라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대형 쇼핑몰이랑 레스토랑, 카페나 편의시설 이런 게 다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다 5분이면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편리합니다. 여긴 로비가 78층에 있다고 해요. 이게 요즘 호텔들을 보면은 로비가 1층이 아닌 자꾸 위로 올라가거든요. <laughs> 이게 왜 자꾸 올라가냐? 몇 가지 전략적인 이유가 있는데 고층에서 보는 탁 트인 전망으로 체크인부터 좀 강렬하고 고급진 첫인상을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있고 투숙객들 프라이버시도 어느 정도 보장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운영적으로도 1층 황금자리를 이 호텔 로비보다는 쇼핑몰이나 레스토랑을 돌리는 게 더 이익이니까 이런 이유들 때문에 요즘 고급 호텔들 보면은 로비들이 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체크인을 하고 저희가 심천 일정 동안 묵을 방, 룸투어 한번 할까요? 저희는 스카이라인 시티뷰 요걸로 잡고 온 건데 일단 사이즈가 76평방미터라 공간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전망도 바로 아래 이게 무슨 공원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park view도 얻어 걸렸어요. 얘가 22년도에 생긴 거라 따끈따끈한 정도는 아니더라도 나름 신상 호텔이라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합니다. 욕실 사이즈도 이건 거의 다른 호텔의 일반 룸 사이즈 정도였고요. 샤워하면서도 심천 시내를 다 내려다볼 수 있게 여기 샤워용품 다 딥티크였는데 대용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환경보호 차원이라고 하니까 납득은 되는데 아무튼 대용량이었고요. 미니바의 제품들은 다 무료라고 해요. 근데 이 중요한 거를 체크아웃 할 때 알았다는 거. <laughs> 저녁에 별 보라고 요 천체망원경인가 요것도 있었지만 낮에도 하늘이 이 지경으로 뿌얘가지고 저녁에 뭐가 보이고 그럴 공기는 아니더라고요.
지금 저기가 바다예요. 보니까 좀 구름인지 아니면 미세먼지인지 잘 안 보이는데 심천이 굉장히 좀 큰 도시입니다.
환영 과일이랑 조그만한 케이크 같은 다과들, 거기다 스파클링 티도 얼음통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로 무슨 벽돌같이 생긴 두바이 초콜릿도 주셨어요. 왜 이거 한창 인터넷에서 엄청 많이 보였었는데 저희는 둘 다 처음 봐가지고 굉장히 신기해하면서 먹어봤습니다.
海苔里面。
<laughs> 미역이 여기 왜 들어가냐고.
你吃过吗？这个？
호텔 GM이 손수 작성한 환영 카드로 투숙객들 감성까지 이렇게 건드려주고요. 정말 서비스에 신경을 많이 쓴 게 여기저기서 느껴지죠.
저녁 식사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먼저 클럽 라운지에서 간단한 요기 좀 하면서 부대 시설들도 좀 찍어봤습니다. 얘가 아무래도 고급 호텔이다 보니까 프라이버시 그런 거에 굉장히 민감할 거잖아요. 그래서 카메라 들고 혼자 막 찍고 다니면 혼날 것 같아가지고 여기 butler분한테 부탁을 했더니 자기가 직접 소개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덕분에 구석구석 한번 누벼보고 왔습니다. 보통 butler분한테 나 여기 투숙객이고 여기를 뭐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여기 묵으면서 레스토랑도 몇 개 예약을 해놓고 왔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좀 짜쳐 보이긴 하지만 <laughs> 이런 식으로 자초지종을 설명을 하고 부탁을 하면은 대부분 다 흔쾌히 허락을 해주시더라고요. 먼저 널찍한 헬스장, 장비들 다양하죠. 이게 시간이 좀 애매한 오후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도 하나도 없고 상당히 쾌적해가지고 운동 욕구가 막 치솟았었는데 <laughs> 이번에도 잘 이겨냈습니다. 수영장은 야외는 아니고 실내였는데 조명도 그렇고 여기선 수영보단 칵테일이 더 어울릴 것 같은 좀 예사롭지 않은 그런 분위기였어요. SNS 보니까 중국 왕홍들 여기 사진 찍으러 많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스위트룸도 보여준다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하고 왔습니다. 자그마치 이 호텔에 하나밖에 없는 presidential suite, 그거였는데 축구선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묵었던 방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방이에요.
C 罗同款38万，get 不到 C 罗，但可以 get 到 C 罗同款。
층고도 거의 뭐 2층 높이로 높고 평수만 이게 400평방미터라고 해요. 정말 크기는 엄청 큽니다. 그래서 방이 몇 개고 화장실이 몇 개고 <laughs> 그런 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이게 1박에 38만 원이래요. 38만 위엔. 38만 위엔이면 한국 돈으로 한 7천? 그 정도 되는 건가? 아, 7,500 정도 되는 거구나. 이거 한 75명 모아가지고 한번. <laughs> 아, 무슨 변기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앉아있냐.
봐봐, 이거 TV도 그냥 안 나와요. 이게 뭐라고 저렇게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호텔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이동합니다. 호텔 77층에 위치한 오퍼스 388 프렌치 레스토랑인데 이름 뒤에 붙은 요 388이 여기가 해발 388m라 그래가지고 이름도 이렇게 지어졌다고 합니다. 붉은색 톤의 알록달록한 인테리어가 호텔 레스토랑답게 상당히 고급지고 굉장히 세련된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무엇보다 이 심천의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들어오는 전망, 이 탁 트인 시야가 크게 한몫을 합니다. 홀 테이블도 꽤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키친 테이블에서 즐기는 셰프 테이블도 있었는데 저희는 오늘 여기 셰프 테이블로 왔습니다. 디저트 포함 총 11가지 메뉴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격은 인당 1,588위엔, 거기다가 서비스 차지 16% 붙어가지고 한화로 한 35만원 정도 금액이에요. 참고로 와인은 포함 안 된 가격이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면적도 너무 넓어가지고 아주 편합니다, 이거.
자리에 앉으면 오늘 메뉴랑 셰프님들 소개를 해주시는데 이분이 모나코의 미슐랭 3스타인 그 룰루이 켄즈 알랭 뒤카스 그 레스토랑 출신이신데 이분 손에서 만들어지는 요리, 지중해부터 시작해서 여기 심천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결합된 요리를 오늘 준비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먼저 아뮤즈부시가 이 산호 스탠드에 올려져 가지고 좀 그럴싸하게 등장을 했습니다. 전복이랑 가리비 그리고 성게 이렇게 나왔는데 세 가지가 다 바다랑 관련된 거여가지고 플레이팅도 이 산호에 나왔나 봐요. 이걸 굳이 이렇게까지 올릴 필요가 있을까 싶었는데 이게 사진으로 찍고 나니까 확실히 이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프랑스의 지아르도 2호짜리 oyster였는데요. Oyster 위에 이 초록색은 해초로 만든 즙이 뿌려졌고요. 거기다가 캐비아 한 숟갈이랑 그리고 튀겨진 퀴노아도 같이 있었어요. 바다향 진하게 나는 이 해초즙이 살짝 새콤하기도 해가지고 간도 딱 좋았습니다. 거기다가 퀴노아의 바삭함까지 더해지니까 이게 oyster지만 식감도 굉장히 풍부하고요. 그리고 직원분이 이 큼지막한 소라를 들고 이번 메뉴를 소개를 해주십니다. 살짝만 익혀진 소라가 얇게 썰려져가지고 폼 아래 숨어 있었어요. 아스파라거스랑 같이 곁들여진 거라 오돌도라미랑 아사카미 같이 있는 조합이고요. 위에 이 폼도 아스파라거스로 만든 폼이라 이게 감칠맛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냉채로 먹으니까 이건 여름 메뉴로도 최고였어요. 이번 접시는 킹크랩이 올라왔습니다. 정말 큼지막한 게 집게살이었는데 위에 게 모양으로 만들어져가지고 덮어진 거는 이게 감자칩이래요. 감자칩 위에 뿌려진 거는 게살을 건조시킨 다음에 갈아가지고 파우더로 뿌려졌고요. 보기엔 마냥 귀여워 보였는데 이거 과정을 듣고 나니까 손 완전 많이 가는 그런 감자칩이었습니다. 게살이랑 게껍질, 거기다가 쉐리와인을 넣고 우려낸 즙, 이게 소스로 깔렸고요. 이게 어느 정도 점도도 있어가지고 게살이 찰싹찰싹 들러붙는데 뭐 게살, 게 집게살이야 뭐 원래부터 탱탱하고 맛있으니까 그렇다 치지만 이 소스 풍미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염이도 굉장히 오래 남아주고 맛있었습니다 이거.
와, 밖에 하늘의 색깔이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어요.
이 타이밍에 레드와인으로 한번 바뀌어주고요. 그리고 나온 메뉴는 푸아그라입니다. 옆에 이거는 살짝 간이 된 비트고요. 푸아그라 위에는 불에 한번 구워진 잣이 위에 가루로 올려졌어요. 아무래도 푸아그라가 좀 느끼한 식감이다 보니까 이런 바삭한 식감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소스로는 요거트랑 오리즙으로 만든 게 들어갔어요.
보이나요 이거? 출렁거리는 거? 제가 푸아그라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랑 해가지고 요거랑 같이 먹으라고 합니다. 푸아그라가 굉장히 맛있는데 근데 이 비트가 더 맛있다는 거.
이거는 메뉴판에 있는 메뉴는 아니고 다른 테이블에서 따로 추가로 주문을 한 건가 봐요. 신기해가지고 바로 달려가지고 찍어봤습니다. 밀가루랑 버터로 만든 뭐 틀 안에다가 농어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 농어를 시금치에 감싼 다음에 뭐 레몬이랑 진피를 넣고 오븐에 구워진 거래요. 네, 귀 쫑긋 세워가지고 설명만 들어도 <laughs> 이게 맛이 상당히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거는 조만간 다시 방문을 해가지고 주문해서 먹어본 다음에 맛은 어떤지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완전 껌껌해졌어요. 이거 의자가 너무 편한데 이렇게 막 돌아가요. 엄청 편합니다.
좀 전에 그 푸아그라의 느끼함을 이 셰프님들도 알고 계신지 이쯤에서 소르베 하나를 준비해 주십니다. 이게 입가심용 소르베라지만 이것도 뭐 보통은 아니었어요. 운남의 유명한 장미, 그리고 항저우의 유명한 용정 녹차, 그걸로 만든 소르베인데 추가로 여기다가 마오타이 백주 있잖아요. 바이주. 이게 몇 방울만 살짝 들어와가지고 향기만 입혀져 나와요. 마오타이의 그 장향이 이런 아이스크림 같은 거랑 은근히 잘 어울리거든요. 아무튼 이걸로 시원하게 입 한번 정리를 하고 나면은 다음 메뉴는 랍스터, 브리타뉴 랍스터예요. 이 브리타뉴 랍스터가 평소에 많이 보이는 그 블루 랍스터보다 살코기의 그 밀도가 높아가지고 좀 더 탱탱한 게 명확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씹는 맛이 아주 좋아요. 옆에는 라비올리가 같이 곁들여져 나왔는데 라비올리 안에는 리코타 치즈 그걸로 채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치즈 특유의 쿰쿰함, 그것도 살짝 있는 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티초크로 만든 퓨레랑 아티초크 칩도 같이 나오고요. 랍스터주에다가 토마토를 추가해가지고 새콤한데 깊은 풍미가 있는 그런 소스가 아래 깔려졌어요. 그래서 씹을수록 풍미가 점점 연해지고 그러는 게 아니라 갈수록 더 진해져가지고 이건 뭐 삼키기가 살짝 아쉬운 <laughs> 메인 요리로 딱입니다, 이거.
네, 진짜 심천에서는 이거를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이 브랜드를.
두 번째 메인은 스테이크예요. 프렌치에서 메인으로 자주 나오는 beef cheek, 그 소 볼살이고요. 저온에서 장시간 익혀져가지고 나온 건데 정말 보들보들하게 익혀졌습니다, 이거. 근데 이게 지방이 제 접시만 좀 유난히 많이 껴있어가지고 이거 말을 해야 되나 하고 타이밍을 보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 의외로 진짜 맛있더라고요. 쫀쫀해가지고. 파의 흰 부분 그걸 잘게 썰어가지고 한번 튀겨진 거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조화롭습니다. 소스 맛도 너무 좋았어요. 미소 된장이랑 파즙 그리고 와인이 들어간 비프즙 그렇게 믹스된 거고요. 여기에 후추도 대량 들어갔는지 약간 매콤함도 들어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맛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이거. 아무래도 프렌치다 보니까 접시마다 소스에 엄청 공들인 게 매 한 입마다 느낄 수 있었어요. 맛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만 이 beef cheek 이 부위는 개인적으로 이에 잘 껴가지고 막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뭐 TMI이긴 하지만 이렇게 메인이 끝나면 이상한 게 하나가 올라와요. 달콤한 조개라는 이름인데 이게 칭과라고 오이과의 채소를 달달하게 만들어가지고 퓨레 형태로 조개에다가 담아놨어요. 근데 이거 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스테이크 다음에 나오는 게 맞나? 약간 갸우뚱거려지기도 했습니다.
근데 너무 달다.
마지막 디저트, 정말 아기자기하게도 만들어 나왔죠. 저는 처음에 이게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는데 진한 시소향의 머랭? 그거였어요. 아래는 청사과랑 딸기 그리고 배도 잘게 다져진 거를 깔아놨고요. 한 숟갈 떠먹으면은 입안에 시소향이 확 퍼지는 게 식감도 부드럽고 가벼워가지고 먹는데도 전혀 부담 없고 좋아요.
그리고 디저트의 연장선 petits four로 이렇게 11가지 메뉴, 3시간 반짜리 저녁 식사가 끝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양식보단 중식을 좋아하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나와줘가지고 굉장히 맛있게 즐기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 심천이 여기서 다리 하나만 건너가면 바로 홍콩이라 옛날부터 뭐 외국 문화도 빨리 들어왔고 그래서 덩달아 양식 문화도 일찌감치 발달되어 있는 그런 도시거든요. 그래서 심천에 찾아보면은 맛있는 양식집들이 꽤 있는데 오늘 이 집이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셰프님 실력도 대단하시고 그에 맞게 훌륭한 서비스랑 분위기, 이 정도라면 35만 원이 충분히 설득력 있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여기 심천에 계시면서 괜찮은 프렌치 레스토랑 찾고 계신다면 여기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다 먹고 친구들이랑 바로 2차로 향한 곳, 호텔 꼭대기층인 79층에 위치한 에모바라는 바예요. 같이 한번 짧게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긴 저도 처음 간 집인데 심천에서 view 맛집으로 이미 유명한 바더라고요. 사방이 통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이 심천의 화려한 야경을 내려다보기엔 정말 최고의 장소였습니다. 혼자 앉을 수 있는 바 테이블부터 일반 소파자리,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야외 테라스에 단체석까지 있었고요. 시원한 밤바람 맞으면서 도심 야경 즐기기에는 정말 딱이에요. 공간이 상당히 컸었는데 그만큼 사람도 많아가지고 뭐 살짝 시끌시끌한 그런 감은 있었어요. 근데 음악도 나름 세련되고 굉장히 젊음이 넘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술도 여느 바처럼 다양하게 있지만 여긴 칵테일이 유명하다고 해요. 사계절로 나뉘어진 카드가 있었는데 각 카드마다 계절에 어울리는 칵테일이 제시돼 있어가지고 뭐 선택장애 있는 사람들도 고르기 쉽게 해놨습니다. 네, 심천 여행에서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딱 좋은 그런 스팟이니까 아직 안 가보셨거나 아니면 심천 여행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